뼈는 움직이면은 이게 붙질 않기 때문에 움직이지 말라고 고정을 해 놓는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만져진다든지 아니면 뭐 엑스레이 찍었을 때 보이는 게 싫다든지 좀 찝찝하다, 기분이 찝찝하다 이런 이유로 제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티성형외과 원장 이호빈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고정 플레이트, 고정 나사, 일반적으로 고정핀이라고 얘기하는 고정핀을 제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정핀 제거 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판과 나사, 이거 두 개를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팔이 부러졌어요, 그죠? 정형외과 같은 데서 수술을 하거나 기부스를 하잖아요. 근데 뼈의 위치가 너무 틀어져 버리고 제대로 정복이 안 된 경우는 실제로 뼈랑 뼈를 붙여놓고 벌어지지 말라고 판이랑 나사를 박잖아요. 이거를 이제 똑같이 사용을 하는 겁니다. 특히 광대나 앞턱 같이 뭔가 이동이 필요한 수술 같은 경우는 뼈를 잘라서 원하는 위치에 이동을 시킨 다음에 뼈도 살이랑 똑같이 생체 조직이기 때문에 잘리진 조직 자체가 지들끼리 붙어 있으면은 완전히 굳어지거든요. 근데 뼈는 움직이면은 이게 붙질 않기 때문에 움직이지 말라고 고정을 해 놓는 겁니다. 그래서 고정핀이라는 거는 정확히 얘기하면은 고정 나사와 고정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잘린 뼈가 움직이지 말라고 고정을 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정핀 제거를 꼭 해야 되냐 하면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꼭 해야 되면은 누구나 다 제거를 했겠죠. 그렇지만 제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고, 제거를 원치 않으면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거를 하라고 만들어져 있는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몸 안에 있어도 전혀 유해하지가 않은 그런 티타늄이라는 재료로 이제 만들어져 있고, 대부분의 경우는 만져진다든지 아니면 뭐 엑스레이 찍었을 때 보이는 게 싫다든지 좀 찝찝하다, 기분이 찝찝하다 이런 이유로 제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 방법은 그거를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수술했을 때와 똑같은 플레인이죠. 그러니까 똑같은 부위를 절개를 해서 다시 똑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단지 이제 뼈를 잘랐을 때만큼 많은 박리 범위가 필요하지 않지만 수술 자체는 같은 부위를 절개를 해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박리 범위가 적고 출혈이 적고 수술 시간이 덜 걸리기 때문에 회복은 확실히 훨씬 빠를 수 있고요. 뭐 통증이나 모든 회복적인 면에서는 처음 수술했을 때 그런 회복 기간보다는 확실히 짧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육 개월 정도면 가능한 게, 뼈가 한 이, 삼 개월만 돼도 어느 정도 붙기 시작하고 육 개월 정도까지는 거의 다 붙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육 개월 이후에 하게 되면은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제거는 가능합니다. 단지 이제 뼈가 붙고 나서 고정을 해 놓은 상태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가 돼 있는 게 아니라 근육이 항상 움직이고 타이트하게 좀 누르기 때문에 뼈 자체의 막이 고정핀 주위로 많이 이렇게 덮이거든요. 그래서 핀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오래된 핀 같은 경우는 특히 앞턱 같은 경우가 그런데 제거를 하기가 조금 쉽지가 않습니다. 뼈가 덮여 있는 부위를 다 갈아내고 구멍까지 뚫어가면서 나사를 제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제로 오래된 이제 고정핀일수록 제거하기 어려운 거는 사실 맞는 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고정핀을 사용하는 이유와 제거를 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고정핀에 대한 환자분들의 수술 전에 걱정이 되게 많습니다. 이 티타늄 플레이트 같은 경우는 최소한 사오십 년 이상을 써왔고 이거에 대한 안전성은 완전히 입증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들어가 있어도 전혀 상관없다. 그렇다고 이거를 뺀다고 해도 빼니까 더 좋다, 이건 아닙니다. 한번 연 상처를 한 번 더 열어야 되기 때문에 상처 자체가 조금 더 딱딱하게 굳어지는 경우도 있고, 박리를 한 번 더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처져 보이는 느낌이 생길 수 있고 등등 좋은 일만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이게 본인이 만져진다든지 들어가 있는 게 심리적으로 걱정이 되거나 불편하다 하면은 환자분께서 그래도 빼고 싶다 하면은 빼셔도 상관없다. 오늘은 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고정핀의 제거에 대한 어느 정도 충분한 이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비티성형외과 원장 이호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